황소장이 얻어먹는 이유.
뭘요?
뭐가 됐던 뭐 밥 아니면 술이지 뭐. 혼자 가서 이삼십만 원 못 먹는단 말이야.
맞지?
고가잖아. 훨씬 고가잖아.
네.
이번 달 안에 올라와서 나한테 한번 산다고 했거든? 반갑습니다. 황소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황소장이 얻어먹는 이유.
뭘요?
뭐가 됐던 뭐 밥 아니면 술이지 뭐.
밥이요? <laughs> 아, 네.
아니면 밥과 뭐, 뭐 반주 정도?
음.
거의 내가 구십구 퍼센트 이상 먹으면 가, 누구랑 같이 먹으면 구십구 퍼센트 이상 내가 사는데, 그래 안 그래?
네.
네가 답을 해줘야지.
아, 저, 저한테는 백이었기 때문에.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살면서 지금 뭐 근 뭐 지금 수년 이상 그러니까 밥을 먹거나 뭐 가면 내가 항상 사는데 내가 얻어먹을 때가 있어. 내가 얻어먹을 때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.
아, 이건 어, 내가 얻어먹어야 된다?
어, 그래서 내가 그럴 때는 야, 네가 이걸 사
아,
라고 얘기해. 얼마 전에 동창 모임, 그 대학교 동창 모임을 갔는데 대학교 졸업하고 처음 봤는데 그날 처음 내가 이쪽 분야의 일을 하는 줄 알게 된 뭐 동기가 어 그러면 나 뭐 뭐 상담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서 뭐 싸게 해주냐고 그 얘기를 듣자마자 내가 뭐라고 해야 할게? 아, 그러면 너무 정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했어.
아니 하셨을 것 같은데요?
그래, 내가 싸게 해줄게. 대신 내가 하라고 해서 한 거가 돈이 오르면 나랑 엠빵 하자.
아.
<laughs> 그랬더니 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<laughs> 공증서를 쓰고 하면 되잖아. 왜 나는 가치, 가치가 큰 일을 하는데, 가치가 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를 왜 그 자기 맘대로 뭐 싸게 해주고 말고를 해.
음, 음,
그거가 내 일이고, 상담을 하는 분들은 나, 와서 나한테 상담료를 내고, 그리고 내가 그걸 받아야지 내가 해주는 얘기고, 내 노하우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난 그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, 주위에 친한 사람들은 그냥 별거 아닌 거 뭐 그냥 얘기해 줄 수도 있지 않아? 그 말 좀 해주는 게 뭐가 어려워. 그러니까 뭐 물어볼 수도 있지 않아. 근데 난 싫거든. 내가 얘기해 주는 거를 가치 없이 생각한다는 건 난 너무 싫거든.
음, 음.
그럼 아니, 아는 사람이고 안, 모르는 사람이고 간에 내가 들어가는 노력이나 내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얘기해 주는 건 똑같은데, 당연히 나, 내 그 말이나 내 노하우를 가치 있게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싶지, 그게 누구라고 하더라도 내 그런 것들을 가치 없게 생각하고 별거 아니니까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면 한다면은 나는 전혀 얘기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. 그럴 거 같으면 니네가 가서 알아서 얘기하지 왜 그걸 나한테 물어보냐?
학연이고 나발이고 나는 하여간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렇게 가치를 본인 스스로가 내 가치를 낮추는 거는 난 너무 싫어하고 내 스스로도 내가 그런 것들을 하는 건 원치 않아.
뭐 그런,
어찌됐건 내가 그 학교 선배, 나랑 동갑인 선배랑 뭐 친하게 지내는데 그 친구랑 술을 먹으면서 부동산 얘기를 물어봤어. 그래서 내가 보통 같으면 아 그거 뭐 나 잘 몰라 뭐 아니면 뭐 다른 지역은 몰라 하고 말 거야. 근데 걔랑은 좀 그런 정도는 아니었고 자기가 좀 고민이 많이 된다고 하길래 그래?
음,
그럼 너가 이거 사. 내가 그랬어. 난 그냥은 말 못해줘.
음, 음,
그러고 나서 아 그럼 내가 그거 당연히 사지 이래가지고 내가 알았어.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여기저기 전화해가지고 야 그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랬더니 야 진짜 고맙다. 내가 그걸 육 개월을 고민을 했는데 어떻게 할지 몰랐는데 이렇게 쉽게 결론이 나네.
아,
내가 하는 일이 그거니까 그런 거지 <laughs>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내가 그때 얻어먹었다고.
아,
그랬더니 걔가 어우 자기가 고맙다고 하면서 샀다고. 그럴 땐 내가 얻어먹어. 근데 나는 사실 주위에는 부동산에 관련된 얘기하는 걸 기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아. 걔가 그날 뭐 산 게 나는 그렇게 얻어먹는 일이 없지만 그렇게 얻어먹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사실 상담비 받는 게 훨씬 고가잖아.
예, 맞지?
훨씬 고가잖아.
네,
근데 그러더, 그러더라도 이제 걔가 그렇게 물어봤는데 내 마음이 그러고 싶어서 한 거지. 만약에 야 내가 그 밥 한 끼 살, 할 테니까 뭐 그거 상담 했으면 내가 뭐래. <laughs> 내가 그렇겠지. 뭐래. 뭐라는 거야. 그런 게 어딨어. 됐어. 그런 거 딴 데 가서 물어봐. 내가 그렇겠지.
그쵸, 그쵸.
나는 그러, 그러, 그거 내가 신경 쓰고 얘기하고 결국에는 그런 것들 얘기함으로 인해서 그 친구가 그런 행동을 했을 때 그 결과에 대해서 잘 되고 못 되고에 따라서 잘 된다고 해서 인사 오는 거 아니고 못 되면 원망만 받는 거야. 그럼 그거에 대해서 책임감을 갖고 얘기해야 되는 건데 그런 걸 쉽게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웃긴다는 말이지.
음, 음, 음,
그리고 최근에 한 명 또 있었어.
아,
근데 걔는 아마 약속을 안 지킬 거야.
무슨 약속이요?
음, 오늘이 그 아이가 약속을 지키면 내가 영상으로 반드시 얘기해줄게.
네,
오늘이 어, 이십사 일이잖니.
네.
이번 달 안에 올라와서 나한테 한번 산다고 했거든?
아, 아, 네네,
이번 달 안에. 근데 나는 그 아이가 이번 달 안에 연락도 안 오고 안 살 거라고 생각해. 어, 내가 이 말을 했다는 걸 걔는 알기 힘들고 모를 거야.
네네.
근데 만약에 걔가 이번 달 안에 연락이 오고 걔가 자기가 산다고 한 거를 뭐 대접을 했다면 내가 걔한테 야 사실 내가 너 이렇게 생각했는데 네가 이렇게 행동했다는 너 대단하다고 하고 내가 사과를 하, 할 거야.
음,
근데 난 걔가 연락도 안 오고 대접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. 지도 지 입으로 하겠다고 얘기했고 기꺼이 하겠다고 얘기했는데 난 안 할 거라고 봐.
음,
왜냐면은 그 아이는 이전에도 그랬거든.
아,
이전에도 내가 뭔가 해달라고 한 게 아니라 자기가 기꺼이 이런 걸 하겠다고 해놓고 연락도 없고, 이번에도 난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. 어찌됐건 제가 얻어먹는 경우는 그렇게 확실한 명분이, 확실하게 명분이 있을 때는 얻어먹지, 그 외에는 제가 이유 없이 얻어먹는 그런 자리는 내가 싫어해. 내가 명분 없이 뭔가를 이유 없이 뭐 이렇게 얻어먹진 않아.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한해서는 내가 사라고 하고 애초에 그러고 얻어먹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나 이번에 무슨 신발 샀잖아. 이번에 무슨 시계 샀잖아. 명품을 샀다, 선물을 받았다, 명품을 갖고 있다 과시하는 사람들, 시원하게 얘기를 해볼까? 왜 명품을 과시하고 앉아있는지? 도대체 왜?